뽀뽀를 쪽. 멍멍아 잘 잤니? 참새가 뽀뽀를 쪽. 멍멍아 안녕. 고양이가 사푼사푼 다가와 뽀뽀를 쭉. 멍멍아 가이 놀자. 멍멍이와 붙어튀인 토끼가 뽀뽀를 쭉. 멍멍아 미안해. 병아리를 은, 이, 을, 둘, 문, 멍멍이에서 엄마 다이 닭, 닭이 뽀뽀를 쪽. 멍멍아 고마워. 나비들이 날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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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와 뽀뽀를 쭉쭉. 멍멍아 에케 을 또 놀자. 문틀에 멍멍이의 거 개구리가 뽀뽀를 쭉. 멍멍아 괜찮니? 거북이 다가와 뽀뽀를 쭉. 멍멍아 잘가. 엄마가 안아주고 뽀뽀를 쭉. 멍멍아 어서 오렴. 멍멍이도 엄마를 꼭 안아주고 뽀뽀를 쭉. 엄마 사랑해요. 끝.